안녕하십니까. 2025년 3월 30일 광릉숲 소의재 백서농장 상수리나무 아래에서 말씀드립니다. 지금 앞에 있는 것이 광릉숲 산양 부추입니다. 저 앞에 있는 게 상수리나무입니다. 요번에 경상도 대화재를 보면 소나무 식재를 중심으로 한 농림축산식품부, 특히 부의 그 산림정책이 초래한 대재앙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저처럼 이 상수리나무, 참나무는 빨리 자랍니다. 저처럼 제가 이렇게 광릉숲 소의재 백서농장에 참나무와 상수리나무를 재배하는 것을 국립농산물 품질관리원에서 그 뜻을 헤아려 정책을 바꿔왔다면 지금과 같은 재앙을 초래할 수 있었을까요? 제가 예전에 그 경상북도 청송 출신 김진홍 목사님에게 진정한 뉴라이트 운동은 농벗혁명입니다. 그리고 이 경기도 지역에 특히 양주시, 예전에는 남양주도 양주였죠. 의정부도 양주였죠. 동두천도 양주였죠. 그 양주에서 활동하시던 현순 목사님, 대한민국 건국에도 지대한 교훈한 현순 목사님의 기독교 정신을 받들어 대한민국 성서 농벗혁명에 나서는 것, 성서 대한민국을 만드는 것이 진정한 이 시대 기독교인의 역할이다. 목사님의 역할입니다. 그것이 진정한 뉴라이트 운동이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. 근데 만약 그 당시 김진홍 목사님께서 저의 말을 귀담아 듣고 저 고향 땅 경상도 북한 뭐 아이들 돌보기보다는 그 저 경상도 그 고향에 김창호가 이렇게 상수리나무 심는 것처럼 생물 다양성 차원에서 상수리나무도 좀 심으라고 했으면 지금 고향의 경상도 분들이 저렇게 대재앙에 아주 눈물 흘리고 있어야 되겠습니까? 김진홍 목사님, 지금이라도 좀 회개하시고 목사님 좀 회개해 주세요. 제가 목사님께 진정한 뉴라이트 운동은 성서 대한민국 그 남강 이승 목사님, 도산 안창호 선생님, 그리고 현수 목사님 등과 같은 그 이승만 대통령만 너무 추종하지 않고 그런 분들의 뜻을 헤아려 대한민국 성서 운동, 성서 농벗혁명을 하시는 게 우리 시대의 기독교인으로서 목사님으로서의 소명이 아닐까 말씀드린 김창호입니다. 또한 이번에 또 제가 딱 보면 김진홍 목사님 같은 분이 그냥 일사불란하게 하는 분이 또 한 분 있어요. 두 분은 전혀 다르다고들 하는데 저 민주당의 저 이재명 대표님 똑같지 않나요? 자기 개인적인 어떤 그 성공은 김진홍 목사님의 성공적인 입지와 비슷합니다. 아니 지금 국회에서 그렇게 거리에서 있어야 될 때입니까? 꼭 전광훈 목사라 뭐 다를 게 뭐 있어요. 국회를 정상화시켜서 지금 이 농산물 품질 관련 제가 진정서 국민권익위원회에 많이 넣어놨는데요. 그거를 국민권익위원회는 어떻게 하고 했는지, 검찰은 어떻게 했는지, 그래서 검찰도 개혁하고 공수처도 개혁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국민이 진정서를 넣으면 제대로 수사를 해야죠. 지금 저 경상도의 대재앙을 초래케 한 결과도 이 시대의 공직자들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니 농산물 품질 관련이 잘못해서 제 말을 계속 묵살하고 그래서 국민권익위원회 진정도 넣습니다. 제가 바보 천치라서 이 밭에다가, 강릉숲 밭에다가 다른 사람들은 다 휘집고 뭐 농지 전용해서 카페 짓고 하는데 상수리나무 심는 게 아닙니다. 저희 할아버지께서 이 강릉 상수리나무 참나무는 대재앙을 막을 것이라고 해서 심어보라고 해서 노아가 방주를 만든 그 심정으로 여태까지 심어왔습니다. 이재명 대표님, 뭐 예전에 교회도 나갔다고 하는데요. 지금 거리에 있지 마시고 고향 사람들 저 눈물을 좀 씻어주는 차원에서 안동에 화재 많이 났잖아요. 저희 고조부님께서는 저 안동에 그 석주 이상룡 선생님이 학봉 김성일 선생과 퇴계 학문 있는 거를 저희 그 행촌이암 선생님 학문으로 바꿔주신 김자 세자 영자세요. 그래서 백서농장을 있게 해서 제가 그 뜻을 기리려고 여기 백서농장의 그런 정신을 담아서 여기다 상수리나무 심었습니다. 하나님께서 강림하라는 뜻으로 이게 상수리나무 심고 참나무 심었는데, 국립농산물 품질관리원에서는 저의 자기들에 맞춰서 농사를 지래요. 아니 그 결과가 그렇게 한 결과가 저 경상도 대화재 아닌가요? 그 농산물 품질 관련 어디로 이전시켰는지 한번 살펴봐 주세요. 지금 그래서 청문회 저 노무현 대통령 정신 받든다면 저 국립농산물 품질관리원장과 그 농림축산부 장관 불러다가 좀 그 정 답답해서 말이 안 나면 그 명패로 이마박도 좀 깨트려 주시고, 그 국회에서 하면 좀 아마 면책 특권이 있을 겁니다.
그리고 제대로 농림축산부 수사하지 않은 검찰들 좀 그 검찰도 좀 개혁도 해주시고, 공수처도 그 검찰 제대로 개혁 그 수사하지 않은 공수처, 공직자 수사하지 않은 공수처도 좀 개혁해 주시고, 아니 저 윤석열의 꼭 그 윤석열의 늪에 빠져가지고 이 나라 국민은 언제 돌볼 겁니까? 아, 목동이 양을 키우고 소를 키워야죠. 그 저기 윤석열 저거는 하느님과 저기 헌재에 맡겨주시고 지금 빨리 국회로 돌아가셔서 그동안 농림축산식품부 그리고 농산물 품질관리원이 어떻게 했길래 저 경상도 특히 우리 그 이재명 대표님의 고향 분들이 저 경상도 대화재로 얼마나 고통을 받고 있는지를 살펴봐 주시고 그러한 사태의 재발 방지책으로 생물 다양성 운동에 동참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